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미디어 리터러시 교육과 만나다로 여러분을 찾아온 저는 신나는 미디어 교육의 박점희.
네, 주식회사 행복경영 미디어교육연구원 원장 은효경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이 책에는요, 최근 온라인 수업으로 핫해진 미디어 교육에 관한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어, 책의 목차를 잠깐 살펴보면요, 이 책은 일 부, 이 부로 되어 있고요. 일 부는 이론에 관한 이야기, 그 다음에 이 부는 실제로 아이들을 어떻게 지도하면 좋을까에 관한 실전 교육에 관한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미디어 리터러시 이해 부분에서는요, 미디어가 소통의 도구이며 literacy는 우리 국어에서는 문해력이라고 해석을 하고 있고요. 이런 미디어가 어떻게 발달하고 그다음에 메시지를 우리에게 어떻게 전달하는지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미디어를 이용하는 생비자에 관한 이야기를 담았고요. 미디어의 속성이나 미디어의 역할 이런 것들을 좀 잘 알고 이해하면 좋겠다라는 내용들을 담았습니다. 이 부에서는요, 두 강사가 실제로 수업했던 사례들을 바탕으로 교육 프로그램이 어떻게 구성하였고 어떻게 진행되었는지를 소개드리는 부분입니다. 다양한 주제들을 담고 있는데요. 책, 뉴스, 팟캐스트, 사진, 그리고 인포그래픽, 영화, 광고, 소셜미디어 이렇게 여덟 가지의 컨텐츠를 가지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책은 다양하게 읽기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책을 읽을 때 어떻게 읽는 것이 창의적으로 그리고 다양하게 읽는 방법인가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와 함께 북트레일러라고 하는 활동을 연계시켜서 구성하였습니다.
뉴스는 우리 미디어 리터러시 일련의 활동 중에서 가장 공부에 좀 가까운 것 같아요. 그래서 학습자들, 우리 학생들하고 같이 하기에 가장 어려움이 좀 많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뉴스에 대한 접근부터가 쉽지 않잖아요. 일단은 뉴스에 대한 접근과 접근에서 낚시성 뉴스, 연성 뉴스, 경성 뉴스에 대한 이해도 있고요. 미국의 씨엠엘에서 제시한 다섯 가지 핵심 질문이 있습니다. 어, 이 책의 칠십팔 쪽에 카드를 만들어 넣어놨거든요. 그래서 카드를 옆에다 두고 뉴스를 분석해보는 과정을 진행하실 수 있을 거예요. 많이 들리는 팩트체크 과정도 있고요. 그리고 우리 인터넷 매체를 통해 보는 뉴스의 문제점을 파악할 수 있는 네 번째 차시도 진행되고 있습니다. 소리 미디어는 올드 미디어라고 생각하기 쉬운데 올드 미디어이지만 최근에 매니아층이 많이 생기면서 우리 미디어 리터러시 과정에서도 많이 활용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소리 미디어 팟캐스트를 제작하기 위한 전 단계로요. 오디오 플랫폼도 분석해 보고요. 스피치 낭독하는 차시도 제가 구성을 했습니다. 그 훈련을 하고 난 후에 팟캐스트를 최종적으로 제작해서 실제로 앱에 올리는 것까지 활동을 기획하고 있습니다.
강력한 소통의 도구 사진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제까지 우리 사진 관련된 리터러시 활동은요, 보도사진 중심이었거든요. 그런데 이 책에서는요, 누군가에게 내가 찍히는 것, 그리고 내가 찍는 것에 대한 분석의 단계를 넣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상적인 사진이 우리에게 미치는 영향, 이걸 사회적으로 인터넷으로 공유하는 것에 어떤 책임, 그리고 그 후의 영향까지 우리 수업에서 같이 진행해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요즘은 정보들도 텍스트로만 전달하는 것보다 도표나 이미지들을 담아서 한눈에 보기 좋게 전달하는 것들이 훨씬 더 많이 이용되고 있죠. 그래서 이런 인포그래픽을 제대로 읽는 방법, 그리고 우리 아이들이 조금 더 쉽게 생산하는 방법에 대해서 소개하고 있습니다. 육 장은 영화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영화 속에 숨겨져 있는 미장센들을 찾아내고요. 영화를 좀 더 재미있게 제대로 해석하기 위해서는 시대 배경을 읽어낸다거나 또는 영화 곳곳에 숨겨진 장치들을 찾아낸다거나 하는 활동을 해보시고, 그 다음에 아이들이 실제로 영화의 내용을, 시나리오를 구성해보는 이런 활동들을 담고 있습니다.
광고는 눈 뜨면서부터 잠들기까지 가장 많이 접하는 미디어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최근에는 허위 조작 광고라든지 뭐 이런 것들의 폐해가 많이 나타나면서 우리가 광고를 분석하는 미디어 리터러시 활동이 굉장히 중요해졌습니다. 그 일련의 과정을 우리 이 책에서 다루고 있습니다.
청소년들이 가장 많이 이용하고 있는 유튜브 바로 다음이 소셜미디어라고 하는데요. 그런 소셜미디어를 조금 더 안전하고 책임있게 이용하는 방법에 대해서도 생각해 보고요. 소셜미디어 하면 스마트폰과 연계되어 있기 때문에 뭐 과의존이라든지 내가 건강하게 이용할 수 있는 방법, 순기능과 역기능을 잘 생각해서 이용하는 방법 등에 대한 네, 이야기를 다루고 있습니다. 여덟 장으로 꽉꽉 눌러 담은 저희 책, 네, 미디어 리터러시 교육과 만나다 많이 사랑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